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광대학교 생물환경화학과 4학년에 재학 중인 1호학번 서남주입니다.
식품회사에 다니고 있고요. 제가 담당하고 있는 업무는
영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생물환경화학과에서 박사과정을 하고 있는 양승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광대학교 생물환경화학과 4학년에 재학 중인 1호학번 서남주입니다.
14학번 박중휘입니다. 지금 어느 기관에서 실습하고 계신가요?
저는 농축산용 미생물 산업육성지원센터에서 실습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무슨 일을 하시나요?
주로 저는 이제 미생물 실험에 필요한 배지들이나 이제 미생물 배양, 그리고 그 미생물 동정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실험들은 여기서 배우신 건가요?
네, 여기 이제 직접 근무하고 계시는 연구원 분들이 같이 이제 실험을 같이 진행해 주시면서 많이 알려주시고, 또 제가 직접 해보면서 느낀 건데, 이제 학교에서 배웠던 이론들이나 실습들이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기본 베이스로 깔려서. 그래가지고 여기서 업무 적응을 하는데 학교에서 배운 내용들이 굉장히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중고등학교 때 화학이나 생물을 배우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이제 생물이나 화학 외에도 지구과학이나 물리 이런 것들을 배우긴 했었어요.
그럼 생물이나 화학을 잘하시겠네요.
이렇게 다른 과목들에 비해 좀 잘하긴 했는데 그렇다고 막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생물환경화학과 와서 이제 생물이나 화학 이런 학문 쪽으로 심화적으로 좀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서 그때보다는 지금이 훨씬 낫지 않을까요?
그럼 생물환경화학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희 과는 일단 저희 과 이름처럼 생물, 환경, 화학 이렇게 다양한 분야를 배울 수 있고 실제로도 취업을 굉장히 많은 분야로 이렇게 취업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이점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후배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대학 생활을 처음으로 하시면서 많이 낯설기도 하고 기대가 많이 되실 것 같은데 할 땐 하고 놀 땐 놀면은 대학생활 적응하는데 문제 없고 이제 후회 없는 그런 대학생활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